이번 코너는요, 드림노트와 함께하는 1초 음악 퀴즈입니다. 자, 영감을 받았다면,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많이 들었다면 잠깐만 들어도 맞출 수 있는 거 다 아시죠?
네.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래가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맞추고 춤까지 추셔야 됩니다. 음악 주시죠.
보니!
오, 보니 빨랐어요.
양보할게요.
하나, 둘, 셋.
RedVelvet 선배님 사이코.
정답입니다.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리 보고 말해 자꾸 자꾸.
와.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웃기지도 않대. 맞아 psycho, psycho. 서로 좋아 죽는 바보 바보. 너 없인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막 없어요. 둘이 잘 만났대. Hey, 너 okay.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본인 약간 모르고 넘긴 것 같은데.
야, 알았는데 춤 잘 추는 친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laughs> 틱톡기 열어드려야죠.
<laughs> 아, 좋아요.
아이들 선배님의 Lion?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답입니다. 자, 프리스타일 가능해요. 프리스타일 가능해요. 프리스타일 자신감이에요. 자, 정면 보고 정면도 한번 보고요. 네.
망치고 사자의 춤을 바치고 너의 눈을 살피고
와. <laughs> 여기까지. 아, 수민 빨랐습니다. 정답은요?
청하 선배님 Snapping.
Snapping. 정답입니다. 야.
오늘 밤이 가기 전에 밀어내 yeah. Snapping, snapping. 눈을 가리고 Snapping, snapping. 지친 맘을 던지고 비틀대는 몸짓으로 잠시 너랑 쉬더라도 Snapping, snapping, I won't let you go.
와!
I know, I know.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I know, I know. I know, I know. Snapping, ooh. Snapping, snapping. Baby,
야. 다음 문제 주시죠.
보니!
진짜?
들렸어? 뭐가 들렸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님들의 New Rules.
와, 정답이면 대박이다.
정답입니다.
뭔 노래라고?
New Rules!
우와.
갑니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와, 저 진짜 언니가 프리스타일로 하는 줄 알았어요, 방금 처음에.
아니, 언니가 이 노래 되게 많이 연습했어요.
주시죠. 아, 드디어.
이거
유아이! 아, 내 이름을 까먹었어. 밴디트님의 Dumb.
정답입니다.
시간은 fast 너는 대체 뭘 하고 있어? 한 걸음만 더 내 앞에서
예. 주시죠.
이름이 안
빨랐어요. 정답은요? 하나, 둘, 셋.
MAMAMOO 선배님 힙.
정답입니다.
논란이 돼 my passion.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action. 자꾸 click me, click me 홀린 듯이 shoot. Close up, close up, close up. Hip, hip, hip. 머리, 어깨, 무릎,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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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머리, 어깨, 무릎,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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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아, 문제 주시죠.
보니!
보니.
트와이스 선배님의 Feel Special.
은조 보여줘!
네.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How ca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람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 I feel so special.
마지막 문제입니다.
보니!
이 노래 정말.
아, 예.
네.
드림노트의 드림노트.
드림노트, 드림노트. 정답입니다.
Cause we're the girl, girl, girl. 달빛이 좋아. 눈부신 이 flash. My, my, my lover. 우릴 따라온 별빛도 난 좋아.
너와 나 둘이 만든 우주에서 작은 구름 위에 둘이 누워 하나의 단 꿈을 꿔볼래. Keep it nice cool with the girls of the dream 라라라라라라라라 어릴 적 그리던 수많은 꿈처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둘, 셋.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